날라갔어요, 여러분.
감자와 미꾸라지를 반복하여 샌드위치처럼 싼 후
어떡합니까? 핸드크림과 이건 일단은 됐고요.
소금과 함께 또 다른 물고기 관을 올립니다.
물 같은 경우에는 여기다가 안 넣은 이유가 뭐냐면, 아, 이유가 물이 없으면 이거 못 만들잖아요.
메기 살아있는 미꾸라지와 메기를 넣어 만든 이 음식의 이름 보조스시.
그래가지고 어떤 분은 이거 물을 제비뽑기 안 넣으시는 분들도 있던데 한 분을 봤거든요, 유튜브에서 제비뽑기 하는 영상을.
마지막으로 오미를 올리고
그러면 이제
내년도 보내기 전까지 발효시킵니다.
시작을 해보도록 하게. 목공풀 같은 경우는 저기 기타에 있었거든요. 근데 안 뽑힌 거예요. 원래 이거 기타는 두 번 뽑는 건데 제가 말씀을 안 드렸네요. 요거는 그냥 색깔만 대충
마을의 안녕을 기원하는 마음을 담은 보조스시.
아닙니다. 녹이도록 할게요. 녹이고 봐요.
오미를 풀자마자 달려드는 고약한 냄새를 그야말로 지독합니다.
뿅! 요거 잘 안 보이시죠? 이렇게 있으신데 유튜브에 들어가시면 있으실 거예요.
자발에서 잔뜩 발효된 생선에 덕지덕지 붙었습니다.
계속 녹여두도록 하죠. 다시 녹이고 봅시다. 이 정도 일단 녹였습니다.
오데미철을 맞은 마을은
시간이 많이 지나도 수다를 하면서 지내볼까요? 저는 남자가 아닌 여자입니다.
오미가 대신 보조스시를 반속에 넣어 가셨다던 마을의 전설 때문입니다.
말씀드리는 거예요. 남자라고 오해하시는 분이 있을까봐. <laughs>
이제 준비가 끝났습니다.
제가 손을 맨날 보여드리면서 하는데 제 머리카락도 조금 보여드릴까요? 아이고, 아이고.
기묘한 제사 음식을 담은 관을 든 사람들이 집을 나섭니다.
얼굴은 안 돼요. 머리는 제가 파마를 했거든요.
행렬이 도착한 곳은 마을의
<laughs> 그럼 녹여주도록 할게요. 계속 계속.
경건한 마음으로 관을 옮깁니다.
저는 초등학생입니다. 저는 오빠가 있어요. 오빠가.
이 마을 사람들은 대부분 벼농사를 짓는 농부입니다.
이거 실시간 핸드폰으로 하는 법 좀 알려주세요. 제가 이거 하는 거 보여드릴까요?
산의 동산의 풍년을 기원하던
제가 무얼로 하는지.
일 년에 한 번 오는 오미를 많은
제가 직접 만들어. 아, 여기 있는 건 안 돼요. <laughs>
관 속에 든 고약한 물건과 함께 관에 가져든 보조스시가
어, 거의 다 녹여 간, 녹여져 갑니다. 아기 풀을 넣어줘야 되는데 빨간색이 어디 갔니? 빨간색이 없어요. 빨간색이 없. 이럴 땐 분홍색. <laughs> 분홍색을 넣어줄게요. 약간 분홍색이라고 하기엔 좀 뭐한데? 조금만. 많이는 안 넣을게요.
안 나옵니다. 아, 색깔 안 어울려도 그냥 넣어야겠네요. 요거? 요거 그래도 그나마 잘 어울리는데?
짐작하기가 어려운.
지금 저희가 지금이 열 시 그쯤일걸요?
마을 사람들이
그래가지고 불을 끄고 자려고 하고 있었는데 제 뽑기를 내일 하는 것보다 오늘 하는 게 나아. 반짝이 풀 어디 갔어요? <laughs> 반짝이 풀아 어디 있니?
하지만 이걸 먹기 위해 일 년을 기다려온 사람도 있습니다.
반짝이 풀아 어디 갔니? 자, <clears throat> 자 그러면 이거부터 닦아보도록 할까요? 얼굴은 얼굴 공개는 댓글에 얼굴 공개 언제 하실 거예요? 라는 댓글이 있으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마을 사람들은 이 음식에 대한 자부심이
섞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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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 섞었습니다. 그 정도가 요만큼 맞고요.
이 냄새나는 도조 스시가 일본 스시의 원조라고 일컬어지기
그러면 이제 무엇을 할까요? 무엇을 할 차례게요? 바로바로 아 맞다, 아까 물풀 양이라고 돼 있었잖아요. 이거 잘못됐어요. 그치? 원래는 물풀 양이라 써야 되는데 물풀 개수라 썼어요. 제가 이게 물풀이 한 개밖에 안 남아가지고 소다 앤 분사 분사 발음이 잘못됐습니다. 소다 앤 분사.
그 조상은 바로 그 지역에서 밥을 이용해 물고기를
제가 <clears throat> 목소리가 좀 그런데 제가 나중에 미니어처 액, 액괴 만들기를 할 건데 이거에 이사하세요 이승이나 쪽 요거는 한번 탈탈탈탈탈 좀 하고 탈탈탈탈탈 하고 아이고 하고 제가 잠시만요.
수확의 계절이 돌아왔습니다. 마을은 마을이 가을 추수로 분주합니다. 벼베기가 끝난 후 수확해야 할 게 또 있습니다. 논은 벼를 수확하는 경작지이자 물고기가 자라는 양어장입니다.
음, 아이유 팬님 채널에도 가시면 됩니다. 좋아요, 구독하기 이 초간 꾹 눌러주시고요. 아이유 팬님 채널에 가시고 가셔서 사촌 동생 예, 관련된 게 나오면 접니다.
오미크론은 수염들이 처음
그러니까 아이유 팬님 채널에도 구독, 구독하기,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 제 채널에도 꾹꾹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벌을 재배하는 논에서 물고기도 함께 기르는 이런 양어법은 최소 삼천 년의 역사를 가지고 있습니다. 살을 주식으로 양어는 중국, 일본, 한국 등 아시아 곳곳에서 전해 내려오고 있죠.
찌꺼기는 제거하도록 할게요. 노래 들으면서 감상하세요. 저에게 추천하는 모바일 게임이나 그런 게 있으시면 저한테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핸드폰을 두 개를 들고 와서 <laughs> 하도록 하겠습니다.
장인들은
가족 핸드폰을 들고 와서 오늘 하도록 하겠습니다.
다가온 가을 추수가 끝난 후
무한의 계단이 있는데 그걸로 하도록 할게요. 일단 뭉치긴 했는데
지난 봄 후쿠다 씨가 만든 생선 다리를
다른 걸로 바꾸겠습니다.
비닐을 벗겨내자 강한 냄새가 코를 찌릅니다.
잠시만요. 제가 나중에 이게 톡이 많아지고 수제 액괴가 많아지고 그러면 제가 액괴 다섯 개를 한번 해볼 수 있는데
소금과 밥으로 섞어 만든 노란 홍어와 어류와 과수가 붉게 올라졌습니다.
스무 살의 봄 하루 끝이라는 아이유님의 노래이고요.
후나즈시는 발효된 홍어처럼 톡 쏘면서도 알과 살에서는 강한 맛이 납니다.
다 완성됐습니다. 그럼 노래는 끄도록 할게요.
보관한 음식을 먹는 기분은 자연과 가까이하는 사람들에게만 내려진 축복입니다.
자, 제 저는 어떻게 검색하실 수 있다 있냐면 여기 이렇게 치시면 여기 나옵니다. 많이 많이 제 채널에 놀러와 주세요.
와, 완성됐어요. 제비뽑기 액괴. 얘 이름은 이제부터 제비뽑기 액괴입니다. 손에 좀 묻네요.
아시아 대전통이 선사한 두 가지 선물, 쌀, 그리고 물고기.
제가 나중에 좀 재료가 되고 그러면
버무려 탄생한
재료가 되고 그러면 프렌즈 액점을 만들도록 할게요. 제가 그리고 액괴를 하나를 꼭 소개가 맞다.
이 모든 아시아 사람들의
요거 몰드랑 그런 걸 보도록 할게요. 손몰드 짱짱입니다. 다시 요거 도구 몰드로 해보도록 할게요. 이렇게 꼭 눌러서 어, 되네요? 잘 되네요. <laughs> 그럼 바풍도 봐야겠죠? 절대 빠질 수 없는 바풍! 바풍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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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풍. 노래 그냥 계속 들, 듣도록 할게요. 그러면 해도 다음 노래 계속 듣도록 하겠습니다. 흐르기도 봐야겠죠? 흐르기도 짱짱인데요. <laughs> 그러면 노래 계속 감상하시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제가 다른 액괴를 가지고 오는 동안 아이유님 노래 마음 노래를 계속 듣도록 할게요. 액괴를 가지고 오겠습니다. 요 액괴인데 약간 층이 아주 얇게 생겼어요. 자막과 그런 거 없이 바로 들어갈 예정입니다. 이거는 하지 말고 그러면 빠이빠이.